안녕하세요. 와장창티비 간헐적 지식인 남자 조영창입니다. 오늘은 성주 칠곡 고령 선거구입니다. 민주당 보기 드문 후보입니다. 민주당 후보 참 만나기 힘듭니다. 장세호 후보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뭐 장세호 후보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혹시 본인 소개를 한번 본인 입으로 해주시죠. 예.
저는 칠곡군 출신이고 칠곡군 기산면이 제 고향입니다. 여기서 태어났고 현재 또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. 저는 고려대학교 다녔고 국회 보좌관 생활도 한 10년 했고 또 새마을중앙회 또 칠곡군수 그렇게 지낸 사람입니다.
예. 칠곡 군수도 하셨습니다만은 사실 어려운 길입니다. 그죠? 칠곡 군수 하실 때는 무소속이었고, 그죠?
무소속이었습니다.
예. 근데 이제 군수를 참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하냐면 군수는 상습 출마자더라고요. 군수 한 세 번 떨어지시고 한 번 되셨는 것 같은데.
그렇습니다. 예, 예, 예.
그러면은 굳이 이제 지금 또 국회로, 의회로 가시겠다고 됐는데, 의회로 가시는 어떤 출마의 변이 있다면은,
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의 제일 큰 문제가 양극화 문제입니다.
예.
수도권과 지방과의 격차 문제, 또 사회가 경제가 발전할수록 경제적 양극화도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지방자치단체로서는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국회로 진출하게 되면은 저는 그 양극화 문제를 중점적으로 사실은 다루고 싶습니다. 더더구나 이 고령성주 칠곡 지역은 민주당으로서 굉장히 척박한 환경입니다.
예, 그렇죠.
이런 데서 이번에 민주당 후보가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은 한국 정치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, 그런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하여튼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
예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민주당 이번에 1호 공약이 조금 불만이었거든요. 뭐 와이파이 전국화가 있다고 소리를 하고 있었는데, 저는 오히려 후보님께서 양극화 문제를 이야기해 주시니까 오히려 더 반갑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 예.
예, 하여튼 그렇긴 한데 사실은 이 지역이 그 민주당 후보로서는 굉장히 참 기울어진 농장에서 불리한 지역 구도로 선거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.
예. 예. 사실입니다.
예, 그런 부분에서 민주당 후보로서 한국당 후보를 깰 비책이 있습니까?
뭐 비책이라기보다도 가장 정통적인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.
우선 첫째는 진정성입니다.
예.
저는 단순하게 이 지역에 정치하러 내려온 사람이 아니고 여기서 현재도 살고 있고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당선되든 떨어지든 여기서 살아갈 바로 이 지역 주민들의 이웃입니다.
예.
그래서 저는 제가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을 때 제일 첫 번째로 내세우고 싶은 게 제가 지역 발전에 대한 진정성이 있다는 것.
예.
그게 첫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역에 사실은 지역 민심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사실상은 조금 놀라운 것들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민주당에 대한 인기도 별로 없지만은 그렇다고 자유한국당에 대한 지지가 큰 것도 아닙니다. 어느 면에서는 새로운 인물에 대한 수요가 크다고 표현하는 게 오히려 맞을 겁니다. 그러면서 저는 사람 능력으로 소위 인물로 승부하고자 하는 게 제 두 번째 전략입니다.
예, 그렇긴 한데 사실 저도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지금 상대당인 한국당 후보 중에 성주 출신이 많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
예, 그래서 이 칠곡 출신이신 장 후보가 그런 구도도 좀 생각하고 나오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
뭐 없다고 할 수는 없죠.
예.
분명히 복합선거구에서는 소지역주의도 작용을 하는 게 사실입니다.
예.
또 어느 면에서는 현재 자유한국당 후보들의 상당수가 또 성주 출신이고 그러다 보니까 후보가 결정이 된다면은 또 어떤 후보로 결정이 되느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은 다소간의 그런 소지역주의도 상당히 역할을 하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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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제가 장 후보가 바라는 구도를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볼까요?
예, 말씀해 주세요.
성주 출신에 누가 한 사람이 공천받고 또 한국당에서 몇 명 또 무소속으로 태어나고 이렇게 하면
예. 그러면 뭐 최선의 구도죠.
세선의 구도죠. <laughs>
<laughs>
예. 아, 그럼 뭐 그렇고 이제 또 당선되면 어떤 의정 활동을 펼치고 싶습니까? 예.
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제일 중점적으로 해야 될 게 양극화 문제입니다.
예. 예.
특히 수도권과 지방의 양극화 문제는 이거는 특단의 조치가 없으면 어렵습니다. 사실은 민주당 정권의 과거 노무현 정부 때부터 우리 혁신도시가 시작이 되었고 또 아마 이번 총선 이후에 2기 혁신도시 문제가 논의가 굉장히 왕성해질 것으로 봅니다. 그때 2기 혁신도시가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지역 양극화 문제를 해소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저는 의정활동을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.
지금 뭐 인문학 전도사를 또 자처하시더라고요. 제가 다른 자료를 보니까요.
예, 예.
예. 뭐 그렇게 특별히 인문학 전도사를 자처하신 이유가 있습니까?
그 문제는 제가 칠곡군수 재임 때 칠곡군의 군정 목표를 주민이 행복한 칠곡 이렇게 했었습니다.
예.
그 시절만 해도 행복이라는 이런 인문학적 용어가 군의 캐치프레이즈로 내건 경우가 거의 없죠. 근데 저는 제가 정치 활동을 하면서 가장 깊이 생각하는 문제는 결국 정치나 행정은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복을 확장시키는 데 기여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. 그러면은 행복이라는 게 반드시 외부 환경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스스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노력도 함께 해야 되는 거지요. 행복을 찾는 노력의 방법은 책에 없습니다. 그거는 결국은 인문학적 감수성이 그 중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우리 칠곡군의 인문학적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만들었던 겁니다.
지역 유권자들한테 뭐 특별히 지역 공약을 하신다든가 한 말씀 해주시죠. 예.
저는 공약보다도 우리 지역 고령성주 칠곡 주민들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, 우리 지역에 참외농사 많이 지으시죠. 참외농사도 같은 땅에 여러 번 짓다 보면은 해거리라는 게 있습니다. 우리 지역은 안타깝게도 지난 30여 년 동안 자유한국당 외에는 찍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. 이번에는 한번 좀 바꿔서 제가 여기에 선수 교체라고 제가 캐치프레이즈를 썼습니다만은 아시다시피 축구 경기를 할 때도 감독이 이 경기가 잘 안 풀릴 때 어떻게 합니까?
네.
선수 교체를 통해서 경기의 흐름을 바꿉니다. 저는 우리 지역 유권자 여러분들이 이번만큼은 선수 교체해서 또 연작으로 인한 폐해가 안 생길 수 있도록 그런 선거가 됐으면 합니다. 여러분, 이 선거라는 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잘하는 사람에게는 한 번 더 밀어줘야 되고 잘 못하는 사람은 응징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런 선거를 할 때 유권자들이 대접받고 또 지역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4월 15일 날은 반드시 선주교체 해 주십시오.
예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